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30th of August 2022, Tuesday. Now 1 o'clock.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어보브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700원이고요. 4.00% 오늘 오르고 있고요. 9,000원에서 13,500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박스권 중간보다 살짝 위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 최근에 좀 많이 올라서 13,500원을 찍고 그 다음에 좀 떨어졌는데, 조만간 좀 반등할지 않을까. 지금 올해 상당히 좋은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팹리스 업체고요. 2020년에 매출이 1,442억, 2021년에는 1,675억, 영업이익은 둘 다 176억, 176억 해서 영업이익률 한 10%에서 12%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은 19.84 굉장히 안정적인데, 2분기 실적이 매출이 646억으로 작년 2분기에 비해서 57.9% 늘었고요. 영업이익도 106억으로 117.7% 늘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영업이익이 거의 한 500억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럼 엄청난 점프죠. 매출도 64, 24 한 2,500억에서 한 2,700억 정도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비메모리 중에서 MCU를 설계하고 생산하는데, 팹리스 업체니까 주로 이제 파운드리나 후공정 업체에다가 위탁을 줘서 생산을 하고, 팹리스 업체라는 거는 이 반도체에서 중요한 파트를 설계만 하고 이제 생산은 파운드리 업체에 맡기는 회사들이죠. 최근에 이제 실적이 너무 좋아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반기에 우리나라 팹리스 업체 중에서 매출 2위를 했는데요. 1위는 압도적으로 1조가 넘어서 LX 세미콘이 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192억 매출로 2위는 어보브 반도체가 했고, 그 뒤로 뭐 픽셀 플러스, 알파 홀딩스, 제주 반도체 뭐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어보브 반도체 상당히 미래 성장 동력이 커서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도 좋을 만한 주식이다 해서 조금 들고 나 봤고요. 아직은 좀 작으니까, 시총이 작으니까 좀 분할 매수로 좀 틈틈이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잭슨홀 연설 금리 인상 멈출 때가 아니다. 8분간 인플레 46차례 언급한 파월이다. 그랬고요. 은행 예적금 한 달 새 7조 원 늘었다. 7월 휘발유 소비량 작년보다 16% 늘었다. 소득 하위 20%, 식사비 지출 20% 급증했다.
집값 떨어지고 미분양 71% 늘었다. 전국 곳곳에서 조정지역 풀어달라. 이렇게 나오고요. 강남 등 상위 50대 아파트값 28개월 만에 최대 하락이다. 아직 사무실도 없는 코인거래소 협의체 벌써 정치권에서 군침 오른다. 연봉 3억 요구도 하고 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